안녕하세요. 분양하는 홍언니입니다. 오늘은 원주 혁신도시 마지막 분상제 아파트인 원주 유승한내들을 소개합니다. 계약금 5%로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 계약이 가능합니다. 분상제 적용 아파트로 주변 시세보다 1억이 저렴하고 23년 말부터 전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바로 앞에 예정되어 있고 혁신도시 내의 마지막 아파트 부지라고 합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유승한내들 아파트는 지하 2층부터 지상 39층 규모로 건축될 예정이고 공동주택 386세대와 업무시설 180호실 3개 동으로 구성됩니다. 85타입 이상의 대형 평형 아파트로 95타입, 115타입으로 지역 내의 랜드마크가 될 예정입니다. 현재 화면에 나오는 유니트는 115타입입니다. 계속 감상하시면서 설명 들어보시겠습니다. 발코니 확장비도 현존하는 아파트에 비해 많이 저렴한 400만원대라 부담이 덜할 듯 합니다. 관설 IC 하이패스 도로가 25년 개통되어 교통도 편해질 유승한내들 아파트는 경로당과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과 맘스카페, 피트니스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의 유승한내들 아파트 모델하우스는 현재 방문 예약 중이니 보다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은 네이버 블로그에 분양하는 홍언니를 검색하시면 되고 연락 주시면 상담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승한내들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홍언니 유튜브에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